근데 남궁혁 선수? 남궁혁 선수?
다시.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치지직 레이싱 동아리 오늘 고속도로 배틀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진행의 박동민이고요. 함께해 주실 신짱게이밍과 오늘 함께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나 <laughs> 열심히 또 이제 그 준비하다가 이제 막았네. 나도 그 떨리는구만 확실히.
첫 번째 경기 함께 만나보시죠.
가자 가자, 예선 가자. 예선이야 예선, 진정해.
자, 처음 피트에서 나갈 때 과연 누가 먼저 어떻게 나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 자, 먼저 남궁혁 선수의 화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내가 더 빨라. 내가 더 빠른데 나와 나와. 아, 지금 남궁혁 선수 slipstream을 활용하려고 했던 걸로 보였습니다. 와! 아이고.
아이고, 벌써부터.
아, 네, 요나 선수 트랙을 이탈했죠?
하지만 괜찮습니다. 아직 예선이고 여기서 기록을 찍으면 됩니다. 여러 번 돌 수가 있어요.
네, 그렇죠. 남궁혁 선수의 화면.
지금 두 번째 바퀴부터 1분 54초 9가 나왔습니다. 정말 빠른 기록이거든요.
그렇죠.
오, 지금 말씀드린 순간 형독 선수가 55초 1로 지금 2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오, 네, 굉장히 빠르게 올라왔어요.
네, 1등이랑 단 0.2초 차이라면은 진짜 눈 깜빡이는 순간 이 차이거든요.
그쵸? 그냥 네, 속도 차이로 계산을 하기가 되게 어려운 구간입니다. 여기. 속도를 내고 있어요, 형도. 엄청난 속도입니다.
코너 또한 지금 되게 깔끔하고요. 되게 기대가 됩니다.
예.
차가 정말 산뜻하네요.
터프한 차들도 있는데, 자, 잠깐만요.
다음 거 한번.
지금 또 형독 선수가 베스트 레코드 한번 달성을 했다는 알림이 왔습니다.
지금 54초 8?
아까 0.2 아니었나요?
지금 오히려 0.2를 잡고 0.067인가요?
살짝 실수하긴 했는데 그래도 또 한 번 갱신. 3, 4, 4.5.
0.015 차이로 0.3초?
어? 0.325!
와, 독보적인 기록으로 1등으로 마치셨는데 이게
요! 네. 그러게요. 그러게요.
한 잔 마셔야겠다.
네! 오늘 7회 고속도로 배틀의 첫 번째 본선 경기입니다.
가자!
그랜드밸리 하이웨이 1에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작을 할 경우에 얼마나 양보를 하느냐도 중요합니다. 첫 번째 코너에서 사고가 나면은 나머지 경기가 다 망쳐질 수도 있어요.
네. 아, 걱정이 되는 부분이죠.
네, 카운트가 들어갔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1등의 남궁혁 선수, 2등의 형독 선수, 3등의 요나 선수인데요. 첫 번째 코너 과연 얼마나 양보를 할지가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여기에서의 헤어핀.
긴장을 많이 하셔서 마시멜로가 다! 첫 번째 코너 과연 얼마나 양보를 할지가
그렇죠. 여기에서의 헤어핀.
뒤에 사고가!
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 디 오단밍 선수 벌써 페널티를 받았습니다.
내가 타던 이쁜 레이싱 라인은 여긴데 거기에 다른 차가 있네. 나 어떡하지? 근데 그걸 얼마나 잘 대처하느냐.
네. 조금씩. 와, 하위권 진짜 치열하네요.
아, 정말 치열합니다. 이거 잘못해서 부딪히면은 서로 날아갈 수도 있어요.
맞아요. 그 각을 보는 여러분들은 즐겁습니다. 그리고 다음 헤어핀 가기 전에 1, 2등의 경합이 신경 쓰이죠? 야, 남궁혁!
독보적인데요. 지금 2등과 2초 차이로 벌어졌습니다.
예! 아, 꽤 큰 차이입니다.
내도 돼. 어차피 고스트 먹을 거야.
지금 1.5초. 아직 계속 유지 중이거든요. 쉽지가 않습니다. 역시 형독 선수 열심히 나 달린다. 근데 남궁혁 선수의 벽이 좀 높다.
와, 아니 어떻게 이렇게 달릴 수 있는 걸까? 지금 남궁혁 선수가
분명히 뒷차는 slipstream도 받고 부스트도 받고 있는데 왜 줄어들지가 않는 거야. 이제 마음이 급해질 때가 됐거든요.
와, 예. 작전이 이런 거라면 아직은 괜찮을 텐데 나중에 진짜 그 작전을 실행했을 때도 거리가 좁혀지지 않는다? 이러면 마음이 무너져요, 진짜로.
맞아요. 그 기분 잘 알고 있습니다.
아까 qualifying 때 형독 선수가 보여줬던 그 포텐셜은 남궁혁 선수도 아마 시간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위압감을 느꼈을 거라고 봅니다만.
아마 뒷꼬리에 누가 붙어있을 수도 있어. 슬립 밟다가 너무 너무.
해보자고.
침착하게.
터프합니다. 와, 터프합니다.
다들 랠리!
와.
와, 이거 페널티 안 들어가나요?
네, 와, 그러니까 방금 이탈한 차가 있었거든요.
와, 뭐죠? 아, 헤라 선수 이게 약간 이제 멘탈이 점점 흔들릴 때가 됐죠.
헤라.
지금 이제 중간이 넘었거든요.
예, 그렇죠. 이젠 후반부 레이스예요.
집중 최선을 다하는 중. <laughs>
또 저희가 유로비트의 노래가 바뀌었죠.
잠시만요. 제가 아까 본 게 맞나요? 서해덕 선수의 페널티가 지금 몇 초죠?
4초!
박수를 40번 칠 수 있어요.
와! 이건 기회야. 이러면 오단밍 선수가 웃고 있죠.
이거는
아!
아, 멘탈 나갔죠.
아, 큰일 났어요.
뒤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지금?
일단은 여기 마지막 코너 이제 곧 진입을 하게 되니 피니시 라인은 이제 1등부터 한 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열한 경쟁이 될 수 있는 두 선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한번 그 경쟁에서 벌어지게 되면 남궁혁 선수 이걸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멘탈마저 강했다.
자, 이렇게 마지막 파이널 랩에 골이 나는 남궁혁 선수입니다.
남궁혁 선수.
남궁혁 선수입니다.
아,
예?
아, 엄청난 기록이었죠. 이어서 형독 선수가 들어오고 있고 1분 57 이렇게 들어왔고요.
뭐 저쪽 높잖아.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우리 팀? 요나가 8등까지 갔다가 3등까지 올라왔네?
결국 강재영 선수가 잡지는 못했네요.
그래도 이 랠리 자체가 이어졌습니다. 자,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우승은 남궁혁 선수가 1라운드를 차지했습니다.
잘했어, 다 잘했어.
12 나이스!
6대 10대 잘했어. 잘했어.
이 정도면
좋아요.
이 정도면 진짜 잘한 거야 우리.
우리 좋은데 6위 잘했는데? 진짜 잘했는데?
잘했습니다.
역시 팀장님. 이걸 1등을 해버리네.
진짜 다가오는 게 느껴졌단 말이야. 0.6초까지 왔었어. 근데 뒤에서 좀 무너졌던 것 같아. 생각보다 좀 쉽게 가져갔기 때문에 2라운드에서 아마 더 악착같이 올 것 같다. 다 화이팅이야, 화이팅! 화이팅!
네가 망하면 우리도 망한다고.
팀장님 화이팅!
눈치 잘 봐, qualifying. 거리 벌려야 된다.
자, qualifying 들어갑니다. 도쿄 익스프레스웨이 남쪽 루트고요. 내주입니다.
과연 누가 먼저 나올 것인가? 네, 나왔습니다. 가장 먼저 나오신 거는 형독 선수입니다.
저 첫 번째 헤어핀을 이따가 넘어야 되기도 해서 굉장히 고난이도 공략이 필요합니다.
굉장히 고속인데 불구하고 좁은 코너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조금이라도 실수하면 벽에 박는다?
제발, 제발.
아, 그러면은 타임 손실이 굉장히 클 걸로 보여집니다.
네. 여기는 트랙을 이탈한 것뿐만이 아니라 그 이탈 자체가 벽에서 충돌 이후에 좀 감속으로 이어진달까요?
맞습니다. 아까 같은 경우는 흙길이 있고 어느 정도 안전한 거리가 있다.
예.
여기는 실수하면 죽습니다.
진짜.
자, 말씀드리는 순간 1등이에요.
아, 형독 선수군요.
예.
네. 와, 근데 차이가 네, 크게 나지 않습니다, 진짜로.
어떻게 네, 0.1초 차에 아직 지금 탄지 4랩밖에 안 됐는데 0.1초라면은 저는 진짜 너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가 너무 기대가 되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까는 사실 1, 2 경쟁은 한번 형독 선수가 말리고 나서 크게 이제 차이가 나기 시작했는데 이번 거 또 기선제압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싶군요.
네. 실수만 없었다면 내가 너 이길 수도 있었다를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어? 슬립 잘 빨면 이득을 볼지도?
아, 진짜.
일단 기록을 만든 선수들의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네, 지금 이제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고요. 예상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1등의 형독 선수.
아, 네, 형독 선수, 남궁혁 선수 순으로 가고 있죠.
와.
가자.
휴, 가자!
긴장을 즐겨.
저희 지금 쪽에서도 느껴지는 남궁혁 선수의 이 가보자! 이 파이팅을 다지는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라운드 2입니다. 도쿄 익스프레스웨이 남쪽 루트 내주 코너 함께 떠나보시죠. 경기 시작됩니다.
자, 1등의 형독 선수, 2등의 남궁혁 선수, 3등의 요나 선수. 아까와 같이 첫 번째 코너가 좌로 꺾이는 고속 코너이기 때문에 되게 위험할 수가 있어요.
예, 그렇죠. 왼쪽으로 코너 돌고 나서 이어지는 항구에서의 헤어핀까지 여정을 잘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도로가 굉장히 좁습니다. 자, 형독 선수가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남궁혁, 요나 순으로 가고 있죠. 지영 선수가 뒤에 따라 붙었습니다.
말씀드린 순간 첫 번째 헤어핀 들어왔습니다.
자, 헤어핀!
과연 오, 지금 무슨 일이죠?
오! 잠깐, 이거 리버스인가요? 지금? 리버스인가요?
오, 야,
자, 요나가 추격했죠?
지금 남궁혁 선수가 브레이크 포인트를 약간 놓치면서 이 틈을 타고 요나 선수가 들어왔어요.
네.
여기가 진짜 그 배틀 걸기가 어렵고, 왜? 좁기 때문에 추월을 하기가 힘들어요. 아!
오, 오히려 속도가 페널티까지 받았습니다.
지금 이거
남궁혁 선수.
지금 내가 이럴 리가 없는데 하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네, 하지만 요나 선수도 받았어요.
와, 어?
자,
그러면
자, 다들 느려져라!
형독 선수가 그러면 더 앞서 나갈 수 있습니다.
아직 모릅니다. 이제 두 바퀴째예요. 이제 두 바퀴째.
네, 여기서 속도가 떨어질 때 뒤에서 지영 선수도 이거 노릴 수가 있겠네요.
이게 충분히 노릴 수 있는 거리고 지금 2.3초, 2.2초 계속 줄어들고 있는 게 보이시죠? 지금 빠르다는 거예요.
네, 그만큼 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네.
좀 따라잡아 볼게요.
두 바퀴 구간. 근데 남궁혁 선수?
어?
남궁혁 선수?
다시 추월을 하고
네,
아, 이거
배틀을
slipstream 하지만 페널티.
뒤에서 받으셨나?
페널티. 아, 그래도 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이 정도면.
네, 뒤에 요나 선수도 페널티가 붙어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와, CK.
와. <laughs>
자, 네, 그리고 이제 페널티 옵니다.
와, 종이장 차이. 야.
저 잠시 후에 와요.
페널티에서 얼마나 멀어지는지 한번 또 보겠습니다.
굉장히 앞서가고 있는데요.
아, 멀어졌어요.
이 정도 차이면 3초.
아니, 강지영 선수까지 지금 2등으로 올라왔어요.
네, 이번엔 밀릴 수 없다.
이번엔 보여주겠다거든요.
나의 화려한 질주를 보여주겠다.
남궁혁 선수와 요나 선수가 내가 여기 있어서는 안 되는데 하고 지금 갈 거란 말이죠.
네, 그렇죠.
자, 열심히 해볼게요.
이 정도 차이면은 금방 붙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이제 헤어핀 가는 상위권 볼까요? 자, 다시 남궁혁 선수가 2등으로 붙었고 형독 선수가 따돌리고 있습니다만,
와, 지금 5초 차이요?
이거는 방금 코너링도 너무 좋았고 크게 따돌리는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지금 남궁혁 선수, 요나 선수, 그리고 강지영 선수 지금 봐도 라인이 절대 못하는 게 아닙니다.
네.
오, 지금 그리고
오! 강지영 선수와 요나 선수가 3, 4위 경쟁! 3, 4위 경쟁!
지금 뒤에서 김래호 선수가 앞에서 제발, 앞에서 제발 스핀 이러고 있을 수 있어요.
네. 기왕이면 3명이 다 같이 페널티에 한 번씩 박아라. 네.
나 좀 먹자.
<laughs> 또 때가 왔다, 남궁혁. 나의 원한 갚아주지.
그런데 지금 요나 선수가 갑자기 2위가 됐네요?
오! 2위가 됐는데 페널티입니다. 남궁혁 선수 다시 한번 기회를 얻을 수 있겠는데요.
네.
좀 무리한 시도를 했던 걸로 보이죠?
근데 제가 볼 때는 요나 선수가 내가 그래도 남궁혁 선수를 어떻게든 앞질러서 조금이라도 느리게 가게 할게.
예. 아하.
우리 포인트 챙기자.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네요. 이 전략적인 플레이로 분석이 됩니다.
예.
자, 남궁혁 선수가 다시 한번 코너에서 추월을 했고요. 요나 선수의 페널티가 이제 소화가 되면 조금 더 거리가 생길 걸로 느껴집니다. 아, 일단 이쪽은 거의 결정이 났고,
말씀드린 순간 1등 형독 선수 checker flag를 받습니다.
네. 또 한 번 라운드마다 승자가 바뀌는군요. 형독 선수가 일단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2위 남궁혁 선수고요.
아, 아쉽다.
아, 이어 들어옵니다.
후반 싸움에 너무 휘말렸다.
근데 내가 마지막까지
아, 됐어.
고생했어, 다들.
아, 고생했어.
7위.
아, 너무 너무 담궈져가지고 마지막에.
점수 집계를 마쳤습니다. 준비된 화면을 통해서 함께 결과 확인하겠습니다.
나오나 보다. 몇 등이야, 제발.
와!
아, 아, 졌네 졌네. 아쉽다 아쉬워. 그래도 축하.
2등 결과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아, 역시나. 네.
아, 다행이다.
이거 근데 너무 심장이 빡캐리잖아.
다 고생했어. 근데 1라운드를 잘해서 우리가 2등이 된 거야.
그래, 우리 벨리가 너무 좋았지.
네, MVP가 과연 누구일지 보여주세요.
우와, 뭐야?
희대의 라이벌이죠.
공동 MVP.
예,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다. 아, 재밌었다. 그래도 우리 뭐 이 정도면은 기대 이상이야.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이견이 없다 진짜.
자, 이렇게 저희는 오늘 7회동 1회 고속도로 배틀로 함께했습니다. 아, 진행의 락동민이었고요. 함께해주신 신짱게이밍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오늘 정말 즐거웠습니다.
아, 가기 전에 2회가 있다고 하는군요.
조용히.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른 영상도 보겠나? 자!